또이또이 TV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입니다. <laughs> 오늘은요 요 감바스 알 아히요를 먹어볼 겁니다. 와, <laughs> 이름이 너무 어렵잖아요. 발음이 어려워요. 요거 근데 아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. 레스토랑에 가거나 요즘에 뭐 맥주 마시는 데나 와인 마시는 데 가면 안주로 요 감바스 좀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밥을 먹으러 갔다가 요 감바스를 한번 먹어본 적이 있어요. 파스타집이었던 것 같아요. 저도 한번 먹어보기는 했지만 집에서 만들어 보지는 못했거든요. 근데 이제 듣기로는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다라고는 하던데 이것도 막상 막 아무리 난이도가 낮다고 해도 재료부터 준비하려고 하면 막 손이 가지 않잖아요. 근데 또 요즘에 뭐 쿠킹박스, 뭐 밀키트라고 하는 그런 세트들이 워낙 많이 나오고 잘 나오니까 요런 걸 이용한다면 굉장히 또 좋겠죠. 네이버 푸드 윈도에서 또 순위권 안에 들어가 있는 가장 위쪽에 있었던 프레시지에서 나온 감바스 알 아히요를 구매해봤습니다. 이건 스페인 요리예요. 그리고 gambas가 새우, 그리고 ajillo가 마늘인 뜻이래요. 그래서 새우와 마늘이 들어가 있는 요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 하나를 구매를 하니까 마치 도시락 같죠? 도시락 같이 이 안에 담겨져 왔고요. 이렇게 각각 재료들마다 비닐로 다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. 여기 진짜 깔끔해서 되게 좋았고, 그리고 종이 뒷면에 재료 손질부터 어떻게 만드는지까지 또 다 나와 있습니다. 만들어 보고 세팅하고 먹으면서 맛은 어떻고 어떤 느낌이었는지 쭉 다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저 또 얼른 가서 만들어 올게요. 짜잔! 완성됐습니다. 와! <laughs> 원래 쿠킹박스가 재료가 다 같이 들어가 있는 거 맞는데 막 저는 마늘 같은 거는 안 썰어져 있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마늘도 별로 썰 필요도 없고 처음에 새우를 물로 한번 씻고 그리고 키친타월에 물 한번 빼고 그리고 빵 썰고 딱 여기까지만 딱 신경을 쓸 일이 있고 그 뒤로는 그냥 담아져 있는 재료 그냥 나와 있는 순서대로 그냥 조리하면 되는 거예요. 너무 쉬운 것 같아요. 비주얼이 꽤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어요. 새우는 총 12마리가 들었더라고요. 아주 작지도 않고 아주 크지도 않은 딱 중간짜리 새우예요. 바게트에 새우, 마늘을 같이 올려서 냄새는 약간 구운 마늘 그 고소한 향이 나요. 진짜 맛있는데요? 이 마늘의 고소한 맛도 있고 그 마늘이 되게 잘 구워지면 고소하면서 약간 달큼하면서 그런 맛이 있잖아요. 그 구운 마늘의 그 맛있는 맛에 새우의 그 담백한 맛에 여기 고추가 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여기 약간 매콤한 맛까지 같이 더해지니까 진짜 맛있어요. 빵을 오일에 적셔서 그냥 봤을 때는 사실 되게 느끼해 보이잖아요. 맛이 어떨까요? 그냥 빵에 기름 적신 맛이에요. <laughs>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느끼하다는 생각은 들진 않아요. 그러면서 아주 약간, 아주 약간 살짝 혀끝이 틱 이렇게 쏘는 느낌이 약간 있었어요. 그러니까 살짝 매운맛이 느껴진다는 말이에요. 다시 빵에 새우. 상당히 맛있어요. 다른 것도 한번 올려 먹어볼게요. 브로콜리. 저는 개인적으로 그 브로콜리의 그 풋향? 브로콜리 향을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그게 아주 세지 않게 느껴지니까 그 약간 브로콜리의 맛있는 맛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브로콜리가 오일을 너무 많이 흡수해서 되게 능글능글 맛없으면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되게 적절하게 맛있어요. 이게 오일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도 엄청 느끼하거나 되게 거부감 느껴지지 않아요. 버섯도 한번 올려볼게요.
저는 버섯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버섯 맛도 확실히 맛있어요. 아까 좀 구워서 사실 좀 바삭함이 좀 덜할까 되게 걱정했는데 굽고 나서 바로 요리를 시작했고 그 뒤에 몇 분이 지났잖아요. 사실 따뜻함은 좀 떨어졌어요. 그래도 약간 바삭한 그런 식감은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먹기에는 충분히 괜찮아요. 여러 가지 재료들이 다 맛있는데 역시 주인공은 새우와 마늘이죠. 두 개를 넣었을 때가 제일 맛있어요. 저는 이 향신료에 거부감이 없어서 좀 괜찮거든요. 근데 여기 이제 로즈마리도 들어가고 여기에 마지막에 넣은 향신료들이 있어요. 약간 후추향 같은 것도 나고 그러는데 전 이게 굉장히 맛있거든요. 간도 되게 잘 맞게 맞춰진 것 같고. 마늘도 진짜 맛있어요. 근데 마늘이 생각보다 되게 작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이게 풍기는 향은 마늘 향이 부족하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저는 이게 마늘 씹어 먹는 것도 좋아해서 구운 마늘을 좀 많이 집어 먹고 싶은데 먹기에는 마늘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네요. 그래서 마늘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늘을 조금 더 썰어서 넣어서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요건 그냥 오일이고. 확실히 그냥 빵에 올려만 먹는 것보다 요 빵에 약간 오일을 좀 더 하고 거기에 재료들 맛이 같이 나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상대적으로 빵이 좀 작긴 작죠. 그래서 두 명에서 먹는 빵 양은 아닌 것 같아요. 다 먹어버렸어요. 아쉬운 젓가락을 그럼 내려놓으면서 어쨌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맛있어요. 되게 맛있고, 물론 이걸 오이를 그냥 수저로 퍼먹으면 느끼하겠죠? 근데 거기에 이제 들어가 있는 마늘이나 새우나 이런 거를 같이 먹었을 때에는 전혀 느끼하다는 생각이 들진 않아요. 전체적으로 저는 이 맛이 정말 배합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너무 짜지도 않고 너무 싱겁지도 않고 너무 맵지도 않고 마늘향이 너무 많이 나지도 않고 약간 너무한 그런 느낌들이 없어서 약간 대중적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입맛에 맞기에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단지 로즈마리랑 이런 게 좀 들어가기 때문에 좀 향신료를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. 그래도 너무 이렇게 튀는 맛은 없었어요. 사실 이것도 2인분 양인데 혼자서 먹어도 아주 막 찼나 이런 느낌은 사실 잘 안 들어요. 그래서 두 분이서 먹을 때 브런치라든지 이런 걸 먹는다, 술안주로 먹는다 그러면은 바게트를 조금 더 준비해서 드시면 더 좋을 것 같고, 브런치 말고 우리는 약간 식사로 먹을 거야 그러면 여기에 파스타면을 따로 준비해서 같이 넣어서 조리를 하면 그냥 이 자체만으로도 그냥 파스타 요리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리뷰를 쭉 읽어보니까 파스타를 넣어서 드시는 분들이 가장 많더라고요. 정말 오일이 약간 충분해요. 오일 양이 되게 많은 편이에요. 그래서 파스타 넣어서 했을 때 별로 그렇게 오일이 부족하거나 그런 느낌 들진 않을 것 같아요. 뭔가 그리고 되게 고급진 분위기가 나지 않나요? 진짜 쉽게 정말 편하게 조리했는데 그냥 뭔가 되게 신경 써서 만든 것 같은 그런 요리가 됐다는 거, 저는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맥주나 와인 안주에 이게 그렇게 좋대요. 또 좀 오붓하게 술 한잔 하거나 좀 귀찮은데 좀 굉장히 뭔가 분위기를 내고 먹고 싶어 그럴 때도 너무 좋은 음식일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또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, 다음 리뷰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. <laughs> 안녕.